그 경리 아파트 낙상 사고 그게 여름이었나?
봄이었지.
여름 아니야?
아, 이거 왜 이렇게 데자뷰 같지? 아, 나한테 잠깐 물어봤던 것 같은데.
엄청 더웠다고 이야기한 것 같은데.
봄이야.
여름 아니야?
아,
여름이었던 것 같은데.
13년 봄.
13년. 응?
봄. 3월 10일, 3월 봄.
봄.
Spring. Spring. Yes.
진짜 다 있네. 2013년 4월 22일 공산동 은하맨션 만성질환자 무선페이징 신고. 맞다. 이분 전신마비 환자였어. 그치?
맞아. 나 임용되고 나서도 계속 전담 마크 했다. 뭐 결국 사망했지만.
와, 근데 이 많은 걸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거야?
뭐 특급 의방이 1등 소방관이 돼가는 성장기라고나 할까.
그럼 혹시 그것도 있나?
뭐?
내 첫 구급. 2012년 6월 30일 그날 일 기억나? 내 생애 처음으로 나간 구급. 그때에 난 너무 떨렸지.
이게 있네?
내장출혈로 쓰러진 한 남자, 내가 맡은 첫 임무. 어쩜 그리도 겁이 났을까.
그래 말했어.
형은 침착하라고 했어. 잊지 못할 그날이었지. 무사히 이송해서 다행이었어. 여기에 쓰여 있네 우리의 추억이. 여기에 남아있네 우리들 기억이. 이 한 권의 일지 속에.
야, 이게 다 있었네. <laughs> 너 그때 진짜 어리버리했는데 너 삽질했던 거 내가 다 적었잖아. 너 그냥 영창이었어, 임마. 영창.
내가 누구한테 배웠는데?
영창. 으.
2012년 7월 18일 이날도 기억나.
뭐지?
자살신기 노동자 투신 소동. 그때 나는 무서웠었지.
너 이럴 때 벌벌 떨었어.
형은 괜찮아 라고 했어. 그 남자를 설득했지. 잊지 못할 그날이었어.
괜찮아 이렇게 했지, 임마. 괜찮아. <laughs> 여기에 쓰여 있네 우리의 추억이.
여기에 남아있네 우리들 기억이. 잊지 못할 그날들 우리의 추억이 가득 여기 이 한 번의
일지 속에. 여기까지.